자연스럽게 유언도 좀 미리 하는 게 좋겠다.
죽음에 대한
그냥 조용히 죽으면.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유언이다. 유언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남기는 죽은 뒤에도 주도권을 행사하고 싶다. 뭐 살아있는 동안에 또 내가 원하는 쪽으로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이런 걸 나누고 싶다. 뭐 이런 것이 이제 유언으로 하는 선택에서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유언으로 하는 선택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꺼려하지요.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꺼려하는지, 이걸 극복할 수 있어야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먼저 이 교수님, 왜 우리가 유언으로 하는 선택을 잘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음. 유언의 내용이 나한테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아닐까요?
구체적으로 뭐가 불리합니까?
뭐, 말씀하자면, 뭐, 재산의 그 상속을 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돌아오는 부분이 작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유언을 하지 않으면은 법적인 상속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나한테는 적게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 유언을 받으실 게 많은 분이라 받는 입장에서 계속 생각하시는데 주는 입장에서 한번 좀 생각을 해주시죠.
받는 입장에서.
아, 주는 입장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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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언을, 네.
예, 죽는 입장에서 왜 내가 유언을 남기고 싶지 않을까? 예, 혹시 그거 한번 좀, 예. 그 자녀분 있으시잖아요, 그죠? 예, 유언 작성하셨어요, 유언장?
음. 아니, 뭐, 유언장 작성에 대해서는 여러 이 경로를 통해서 필요성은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음, 그, 저는 개인적으로는 유언을 꼭 그렇게 유언장을 써서라기보다는 평소에 같이 사는 동안에 그에 대한 얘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예. 근데 왜 안 하세요? 뭐 두려움, 뭐 이제 꺼리는 게 있어서 안 하실 텐데. 예.
물론 이제 이 실제 유언장에 있는 것처럼 구체적으로 명시가 잘 돼 있지는 않겠지만 생활 가운데 나의 남기고 싶은 이 재산이든 뭐든 거기에 그런 것들이 뭐 가족들과의 생활 가운데 이 틈틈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구태여 유언장을 꼭 만들어야 될까?
그러니까 이거네요. 뭐 그냥 삶 속에서 다 보여줄 수 있는데 뭐 때문에 또 귀찮은 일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하느냐.
음, 네, 어,
예, 제가 나중에 그게 얼마나 잘못된 이제 꿈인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자, 우리 김 변호사는 왜 그 사람들이 유언장 남기는 걸 이제 좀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것 같습니까?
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내 마음을 들키는 거죠.
예. 아,
내가 이제 유언을 하게 되면 거기 내용이 1, 2, 3, 4가 있을 텐데 그것이 유언을 받는 입장, 상속 입장에서는 공평해야 되는데 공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아하.
그거를 유언하는 사람이
<laughs>
예.
음.
피상속인이 들켜버리는 거죠. 그럼 내가 그냥 조용히 죽으면 그나마 그 평균값을 하게 되는데 내가 유언을 하게 되면 자식 중에 또 부인도 있고 여기서 나에 대한 평가를 하는 거죠.
음.
사후에. 그게 가장 제일 두려운 거라고 봅니다.
아, 예.
음.
아주 피부에 와서 딱 닿는 이야기네요. 예.
네.
야, 이거 괜히 내가 유언장 써놨는데 며느리가 미리 보고 나 이것도 나중에 병 들고 그랬는데 뭐 요양원으로 던져버리는 거 아니냐.
음. 음.
뭐 이런, 네, 두려움들. 예, 예.
물론 그거는 이제 유언 집행자에게 다 죽을 때 죽는 순간까지는 공개는 안 되지만
음. <clears throat> 음.
예.
음.
죽는 순간 공개되니까
음.
예, 예. 아, 예, 예.
바로 이제 어머니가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피상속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죠.
음. 음.
예, 예, 예.
음.
아, 평소에 나는 굉장히 잘했는데 나는 몫이 이거밖에 안 되구나.
음. 음. 음.
이러면 이제 나에 대한 평가가 두려우니까 안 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겠군요.
유언장은 꼭 그 사후에 공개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사후에 공개가 되겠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 보험 분야나 재무설계 분야에서는 1년에 한 번씩이라든가 주기적으로 유언장을 작성해 놓고, 예, 그거를 뭐 업데이트하고 하는 그런 이제 예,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네, 그거는 이제 하는 사람은 이제
유언을 하는 사람이. 예.
예,
하지만 이제 받는 사람은 전혀 모르게 돼 있죠.
받는 사람한테는 공개는 안 하고 이제 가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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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저건 뭐 특별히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예, 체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네, 예.
음,
중요하니까, 예, 죽은 다음에도 나는 뭐 존중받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처음에, 예, 예.
음, 음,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유언을 자꾸 회피하는, 예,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예, 근데 뭐 죽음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음, 음, 죽으면 끝이지 뭐.
예.
음.
또 그렇게도 생각되지만 또 우리
또 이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또 예.
<laughs>
또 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laughs> 사후세계도 있다 이렇게 믿으시는 분이, 예?
<laughs> 예, 뭐, 예.
저같이 무신론자가 할 말입니다. 그런 거.
예, 뭐
예.
무슨 거죠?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겠는데, 예, 좋습니다.
음,
또 혹시 뭐 다른 이유는 없을까요?
글쎄요, 뭐 딱히 생각나는 건 없네요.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인 경험을 이렇게 보면, 저는 적극적으로 유언장을 만들고 죽어라, 준비해라, 이제 이런 사람인데, 유언장 얘기만 끝내면 그냥 거부감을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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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죽으려면 아직 멀었는데 왜 지금부터 죽음 생각해야 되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유언을 남긴다 그러면 죽음에 대한 그 막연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엄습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막 그것도 아마 그 유언장을 남기고 싶지 않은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음,
뭐 요거는 뭐 초점에 맞는 얘기지만 우리나라가 과거에 그 어른들 보면 수의, 한 관 이런
아닐까.
음, 음, 음,
걸 사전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기가 수의를 직접 이렇게 골래고 또 관도 가서 재질도 골라 이러면 오히려 마음도 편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장수를 한다 라고 해서 이제 그런 이제 관행이 내려왔는데 만약에 유언은 옛날에는 장자 상속이 쭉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유언의 의미가 별로 없었습니다.
음,
근데 앞으로는 이제 그 장자 상속 이런 제도가 없어졌으니까 유언이 좀 활성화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후 평가에 대한 두려움도 좀 줄어들겠죠.
음, 음,
아무래도.
음,
예.
좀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겠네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수의를 미리 만들듯이 자연스럽게
예.
음, 음, 음,
유언도 좀 미리 하는 게 좋겠다.
예.
이런 이제 컨센서스를 좀 공유할 수 있다고 하면
음, 음,
예.
뭐 유언이 훨씬 더 이제 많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음.
예.
그러니까 유언이나 유언장이 죽음이라고 하는 거 그런 이미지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그 죽음에 대한 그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싶지 않은 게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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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도 뭐 이성적으로는 당연히 유언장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놔야 한다는 데 동의를 하면서도 몸으로는 잘 실천이 안 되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재산이 이제 50억 플러스 마이너스 가시는 분은 이러고 이러고 한 100억대 이상, 그 다음에 뭐 한 기업하는 사람들 보면 그 이상 가진 사람은, 저도 지금 유언 집행자로 이렇게 지정되고 제가 유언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재산이 좀 있는 사람들은 좀 해놓습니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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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이 교수님이 뭐 그 정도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건 어디서 이렇게 이게 다.
고민하는 거는 거기서 고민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50억대에서.
예, 이제 이게, 예, 아, 경험에 의한, 예, 예,
예.
야, 아주 비슷하게 넘겨짚으시네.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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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예. 이 교수님 부럽습니다.
음,
예. 자, 다음 주제 한번 다뤄보죠. 예. 예, 유언을 남긴다, 유언 선택을 한다 가정을 하면 유언에 있는 내용들이 다 뭐 법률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되는 내용만 들어가야 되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유언은 아무 얘기나 써도 되잖아요. 그죠?
음,
근데 아무 얘기 썼는데 그걸 이제 법률적으로는 유언이라고 하지 않죠.
예.
그거는 이제 유훈이죠, 유훈 그냥.
아,
음,
아, 예, 예.
유훈. 아, 법률적으로는
음,
유언과 유훈은 좀 다르죠.
유훈과, 아, 그렇군요.
음.
예, 예.
예, 예.
유언은 꼭 재산적인 부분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음,
유언이라는 것은 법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재산에 관한 걸 유언이라 하지.
음, 아, 그렇군요.
예, 재산에 이제 딸려 있는 것은 거기에 부수적인 조건이 있을 수는 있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유훈은 어떻게 보면 거의 일기하고 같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예, 내가 이제 쭉 하고 싶은 얘기 쭉 쓰고 내 죽은 다음에 내 일기 한번 읽어봐라.
음, 음, 음,
예, 이런 부분도 뭐 유언이라는 제목 밑에 들어가더라도 문제는 없죠.
뭐, 없죠.
음,
예.
예, 예.
예, 또 좀 아까 말씀하셨던 그 법에서 이야기하는 효력이 있는 부분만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내용이 들어가더라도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예, 영향 미치지 않을 뿐더러 그 재산과 관계되는 또 당부라든가 일기 형식이면 그걸 이제 조건이라 해가지고 따라야 됩니다. 그 재산을 받는 사람은 예, 만약에 그 조건을 안 따르면 예? 그걸 다시 몰수해서 형제들까지 다시 나눠 가져야 됩니다. 예. 그런 면에서는 또 의미가 있죠. 그런 게.
예, 예. 아, 그런 부분도 있고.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유언이라고 하는 것이 법적인 효력을 가지려고 하면 엄격한 그 요건을 다 충족시켜야지 법에서 효력이 있는 이제 그런 유언장이 된다. 예, 변호사님 맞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아주 그 요식행위죠. 굉장히 형식적인 그런 그 엄격히 요구합니다.
예. 내용은 뭐 아무 내용이나 들어가도 좋은데 형식이 조금 틀려도 그건 효력이 있다고 보이나요?
예.
어떻습니까?
우리 법에는 굉장히 엄격하기 때문에 물론 아주 사소한 건 상관없지만은 그 요건이 딱 있습니다.
예.
그 요건 하나만 누락되더라도 유언으로서 효력이 없는 그렇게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정말 죽은 자는 말이 없기 때문에 예, 내용보다는 형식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유언이다.
예. 예.
예, 우리 좀 잘 알아둘 필요가 있겠네요.
혹시 뭐 그 요건이라는 게 예를 들면은 어떤
기본적으로 뭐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유언장을 직접 쓰겠다. 그러면 유언의 내용이 있어야 되고 뭐 재산도 있어야 되고 날짜, 이름, 도장, 주소.
주소, 예.
여기 하나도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예. 자필의 자필증서, 예.
예, 자필증서. 예를 들면 참 그렇잖아요.
예, 예.
예컨대 1970 아니 2021년 4월 5일인데 4월 유효하냐 문제가 됩니다. 이게 거기서 특정되지 않으면 그것도 안 된다는 게 이게 또 이런 거고 다 쓰고 도장만 빠졌습니다. 이게 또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디테일하다 그럴까요? 자세한 부분까지 우리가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좀 따로 떼서 이 주제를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자, 우선 유언의 내용 중에 이제 재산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은 이제 효력이 있다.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혹시 재산 이외에 유언에 포함되어 있을 때 효력이 있는 그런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그 결국은 재산과 관련되는 겁니다. 내가 이 재산을 첫째한테 주는데 너는 이걸 받는 대신에 뭐뭐뭐를 해라. 물론 실현 가능성을 얘기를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걸 지키지 않으면 그걸 다른 형제들이, 다른 상속인들이 그걸 문제 삼아서 빼앗아서 같이 나눠 갖는 이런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아, 뭐 유류분 같은 이런 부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 조건을 지켜야 되는 게 있습니다.
예, 조건 지켜야 된다.
그것이 이제 그 조건을 유언 형식으로 만들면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물론 이제 재산과 연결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혼외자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 자식으로 인정한다, 뭐 이런 것들도 유언에 들어가면, 네, 이제
그럼
음,
인지하는
예.
음,
그것도 인정이 돼야 재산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볼 수
그렇죠. 예.
음,
있겠네요. 예. 그 다음에 또 유언 집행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유언에서 누구누구는 내 유언의 집행자가 되라 하는 그런 내용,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예.
음,
안 쓰면 누가 집행을 해야 돼요?
안 써도 되면 보통 이제 상속인 중에서 예.
아하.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상속인 말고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집행을 하도록 하려면 반드시 이걸 적어야 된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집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효력이 있다. 예, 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유언을 남기는 거는 훌륭한 선택이긴 하지만, 예, 유언의 내용을 잘 구성하는 것, 예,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고, 또 엄격한 요식행위에 의한 것이 유언이기 때문에 그 요식행위의 내용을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알고, 예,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
음, 음, 그렇겠네요.
그래야 이제 우리가 유언으로 하는 선택을 제대로
음, 잘할 수가 있죠.
음.
음, 음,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